실장님, 실장님이 생각하실 때 대형 세단 하면 떠오르는 차 세 대만 한번 얘기해 보실래요?
네? 어, 칠 시리즈, S클래스, 지구공이요.
칠 시리즈, S클래스, 지구공까지. 어, 확실히 딜러 오래 해서 그런지 이렇게 좀 바로바로 나오네요. 어, 인기 많은 차 세 대 정확하게 말씀해 주신 것 같고요. 오늘 그 중에서 수입 대형 세단 그리고 벤츠의 S클래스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그럼 실장님이 생각하시는 S클래스의 장점 한번 얘기해 볼래요?
어, 저는 예전부터 S클래스 하면 그냥 좋은 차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냥 대형 세단의 끝판왕 아닐까요?
음, 그렇죠. 대형 세단의 끝판왕, 정말 잘 어울리는 수식어인데요. 사실 실장님 얘기도 맞는 얘기예요. 맞는 얘기인데 중고차 시장, 신차도 마찬가지고 약간의 단점이라고 하면 어, 금액이 비쌉니다. 그리고 비엠더블유랑 틀리게 신차에서부터도 어, 할인율이 거의 없어요. 할인이 없다 보니까 어, 벤츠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같은 급의 대형 세단 중에서도 비싼 차라는 인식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근데 그게 중고차 시장에서도 어, 벗어나질 않아요. 예를 들면 칠 시리즈랑 비교해도 금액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중고차 시장에서도. 아, 근데 중고차 시세가 한 작년 시월, 십일월부터 어떻게 됐죠?
감가 많이 됐죠?
예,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중고차 시세가. 근데 그 감가를 S클래스도 피해가지는 못했습니다. S클래스도 정말 많이 감가가 됐는데요. 어, 이렇게 감가가 됐을 때 S클래스 구입하면 굉장히 괜찮은 조건에 좋은 차가 많이 있겠죠. 차량 보러 한번 가시죠. 네, 실장님 지금 S클래스 왔는데 차 한번 보세요. 어때요? S클래스 차 어떤 것 같아요?
와, 깨끗해요.
아, 깨끗해요?
어, 웅장하네요.
그죠? 웅장하죠? 어, S클래스 하면은 떠오르는 거 또 하나 있죠? 부의 상징. 예, 부의 상징인 S클래스 준비해봤습니다. 어, 지금 신형이 나오기는 했는데 중고차 시장에서는 아직까지 금액대가 조금 비싸가지고 어, 쉽게 접근하기 좀 어려운 금액대예요. 물론 돈이 좀 있으신 분들은 구입 가능하시겠지만, 아, 저희 채널은 그래도 특성상 약간 컨셉이 가성비 좋은 차량 위주로 가다 보니까 아직 신형까지는 영상을 찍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 S클래스 차량 스펙을 먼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이천십오 년식 S클래스 더블유 이이이 모델이고요. 에스 삼오공 블루텍 포매틱 버전입니다. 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 주행거리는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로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어, 성능 점검상에 올량호 판정 받았기 때문에, 어, 모든 보증보험 서비스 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차량의 특이사항은 가족 간의 이전 일 회로 사실상은 일 인 신조 차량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차량 저희 매매단지에 입고하고 나서 경정비 어느 정도 돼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셀카닷컴에서 오늘 준비한 벤츠 S클래스 차량 금액은 삼천백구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는 알선 수수료 없습니다. 그리고 내방 해 주셨을 때 딜러 전산 조작 같은 거 절대 없으니까 좀 안심하고 내방 해 주셔도 될 것 같고요. 오늘 이렇게 안내해 드리는 차량들이 아무래도 영상으로 광고가 나가다 보니까 조금 빠르게 판매가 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판매가 됐더라도 아쉬워하지 마시고 저희 홈페이지에 인증중고차 삼만 대 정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홈페이지 참고하시고 문의 주시면 비슷한 동급의 차량들 어, 역시나 수수료 없이 진행해드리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어, 차량의 외관 상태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전면 유리부터 한번 볼까요, 실장님? 어, 전면 유리 보시면은 스톤 칩이나 크랙 어, 있는 차들이 간혹 있는데 스톤 칩 없고 하단부에 실금간 거 숨겨진 거 없습니다. 썬팅 상태에 그냥 적당한 농도로 양호하게 지금 보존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어, 지금 보닛 같은 경우에도 붓터치가 많으면 굉장히 보기가 싫은데 본인, 본넷에 붓터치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전면부 한번 보실게요. 앞쪽 헤드라이트 백화 현상이나 습기 찬 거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전면에 큼지막한 그릴, 크롬 그릴인데 물때 낀 거 없습니다. 하단 범퍼 굉장히 깨끗하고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지금 측면도 한번 보실게요. 전면 라이트 주변으로 보니까 휀다 범퍼 간의 단차 이색 없이 굉장히 깔끔한 블랙 바디 보여주고 있고요. 앞바퀴 휠 같은 경우에는 작은 기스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사이드 미러나 시그널에 깨짐이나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운전석 측면도 전반적으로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뒷유리도 지금 스톤 칩이나 크랙 간 거 일절 보이지 않고 있고 지금 열선 부분에 썬팅 들뜸 현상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굉장히 양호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어, 트렁크 lid나 양쪽에 테일 램프 하단 범퍼까지 단차 이색 보이지 않고 있고요. 길게 뻗은 크롬 라인에도 역시나 물때 현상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뒷범퍼 하단까지 고개 숙여서 이렇게 비춰봐도 어, 하단에 큰 스크래치 난 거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테일 램프 주변으로도 트렁크 lid, 휀다, 범퍼 간의 단차 이색 보이지 않고 있고요. 조수석 측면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S클래스 디젤 엔진이라고 하면은 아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정말 정숙하기로 유명한 디젤 엔진인데요. 실제로 제가 시운전 해봤을 때도 엔진 미션의 부조 현상, 떨림 전혀 없었고 어, 하부의 부싱도 굉장히 짱짱한 상태로 아주 양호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네, 썬루프 작동 상태 한번 보실 텐데요. 어, 굉장히 수리비가 비싸기 때문에 항상 저희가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레일에 이물질 낀 거 없이 부드럽게 정상 작동 잘 해주고 있고 앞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운전석 도어 쪽 보시면은 삼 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 그리고 각종 윈도우 버튼 까짐 현상, 스크래치 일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 핸들 보시면은 우드 그레인과 가죽으로 지금 소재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깨끗합니다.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우측으로는 핸즈프리 버튼, 좌측으로는 각종 모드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좌측에는 크루즈 버튼, 그리고 카메라 파킹 어시스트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앞쪽에 계기판 보시면은 굉장히 선명하고 깨끗한 대화면의 디스플레이 확인 가능하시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시겠습니다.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전부 다 정상 작동 해주고 있고요. 주차 시 시선 정상 작동 잘 해주고 있습니다. 어, 아래쪽에 보시면 각종 공조기와 대형 세단의 상징 아날로그 시계 준비되어 있고요. 공조기 버튼과 이렇게 작은 수납 공간, 그리고 아래쪽에도 작은 수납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조작할 수 있는 다이얼과 각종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에어쇼바기 때문에 쇼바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볼륨 버튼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열로 넘어왔는데요. 지금 이 열도 역시나 열선 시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문 보시면은 후석 커튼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자동으로 내리고 올리고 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후석 커튼도 의외로 고장난 차량들 많이 있는데, 어, 이렇게 작동해보면은 정상 작동 잘해주고 있고요. 어, 이 열 도어의 마감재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양호하고요. 무릎 공간은 주먹 하나, 머리 공간도 주먹 하나 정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Armrest 이렇게 내려봤는데 지금 가죽 상태가, 어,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 열은 지금 거의 사용 안 한 듯한 사용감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들어보면은 이쪽에도 적당히 쓸만한 수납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S클래스 디젤 모델 에스 삼오공 모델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지금 시동 걸어놨는데 엔진 소리 혹시 시끄럽게 들리실까요? 어, 본네트 한번 제가 열어서 엔진 소리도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엔진이 정말 너무 정숙하고 조용한 상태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요. 네, 지금 카메라 한번 비춰보시면 엔진에 마이크 한번 갖다 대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 정도 상태인데 지금 카메라에는 소리가 어떻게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정숙해요. 정숙하고, 어, 정말로 제가 운전하면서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 보여줬는데요. 내방 해주시면은 어, 고객님하고 시운전 그리고 리프트 점검 기본으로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그렇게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차량 상태는 꼼꼼히 체크하고 구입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 문의사항 있으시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